皆さんこんにちは、다은です。皆さんお元気ですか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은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어, 오늘은요, 일본어 원서에 대해서 편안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본어 원서 읽고 싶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일본어 원서 막상 펴보면 세로로 써 있고요. 또 글씨는 왜 이렇게 작고 한자는 너무 많아서 한 장 아니요, 한 문장 읽기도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도 일본어 공부하면 괜히 원서 정도는 있어야 할 것 같아서 구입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지금 방 한번 <laughs> 눌러보시면 어딘가에 먼지가 수북히 쌓여있는 원서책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. 오늘은요, 원래 나는 일본어를 잘하고 어, 일본 책 자주 읽어요, 별 무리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보다는 원서 입문자 분들을 위해 팁과 추천 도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. 사실 이제 일본 책 추천드리기가 정말 너무 어려워요. 왜냐하면 어, 여러분들의 수준을 제가 다 알 수 없고 또 사람마다 취향, 독서 방식 등이 너무 다르죠. 꼼꼼하게 뭐 정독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조금씩 여러 권 읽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나는 뭐 소설보다는 에세이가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너무 다 취향이 다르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팁은 정, 절대 정답이 아니고 어느 정도 추-, 참고만 하셔서 여러분들이 일본 원서 책 고르실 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음, 저도 예전에는요, 사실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. 그런데요, 책 쇼핑은 좋아했어요. 왜냐면 내가 너무 지식이 없고 머릿속에 텅 빈 것 같아서 아, 그래도 책에 관심을 가지면 뭔가 나아지진 않을까? 지푸라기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책은 <laughs> 열심히 샀던 것 같아요. 또, 아, 너무 잠이 안 온다. 막 커피를 많이 마셔서 뭐 새벽 두세 시까지 잠이 안 온다. 그때 괜히 꽂혀있던 총균쇠? <laughs> 이런 거 읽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책도 제가 보니까요, 이게 사람, 인간관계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초면에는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자주 보면 미운정, 고운정 들잖아요. 그렇게 또 좋은 사람 만나면 자주 만나고 싶듯이 이 책에 자주 관심을 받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봐야 할 것 같고 또 어느 좋은 책과 내가 마주하기 위해서 나는 어느 정도의 레벨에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나를 단련시켜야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런 여러 과정에서 저도 어느 순간 책과 친해진 것 같습니다. 네.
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일본 책을 꼭 읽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, 지금 당장은 어렵더라도 일본 소설책을 읽다 보면, 원서로 읽다 보면 그 일본 소설의 매력이 있습니다. 네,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일본 소설의 매력, 전반적인 매력이 뭐냐면 이거는 제가 경험상 일본인들 성격과도 조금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대놓고 막 표현을 거창하게 하거나 뭐 직접적으로 하지 않지만 뭔가 계속 은근히 생각나게 하고 또, 아, 이 사람이, 이 작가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건지 제가 계속 다시 생각해보고 곱씹어 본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읽은 후에 뭔가 잡히지 않는 내 가슴 속에 남아있는 몽글몽글한 그 감정이 계속 맴도는 느낌? 간질간질한 느낌? 그걸 느끼다 보니까 일본 소설을 더 보고 싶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게 바로 일본 소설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일본 원서 책 읽을 때 팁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. 여러분, 쉬운 책을 골라야 합니다. 네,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. 일본 책은요, 세로, 세로로 써있어요. 이게 세로로 써있는 게 되게 익숙하지 않거든요. 우리가 막 이십, 삼, 사십 년 동안 가로로 이렇게 <laughs> 써있는 것만 읽다가 세로로 읽는 책을 읽는다? 이거는 좀 그게 되게 큰 장벽입니다. 그리고 한자가 많아서 한 장만 읽어도 좌절하잖아요. 그래서 처음 입문할 때는 쉬운 책으로 골라라. 한글 막된, 갓된 아이한테 야, 상실의 시대 읽어 라고 하면은 무리데스네? <laughs> 무리잖아요. 그쵸? 일본 책 일러스트 너무 귀엽고 또 그림도 많이 그려져 있는 책, 그, 그 색감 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서 글씨도 크면서 아, 이 정도는 내가 부담 없겠다 하는 책을 고르시길 바랍니다. 예, 두 번째, 관심 있는 책을 고르셔야 합니다. 미니멀리즘에 관심이 있다, 뭐 수납 정리에 관심이 있다, 내가 뭐 런닝, 런닝그, 런닝에 관심이 있다 하시면 그런 책을 고르면 됩니다. 왜냐면 어, 일본어가 어려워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면 그나마 조금 이해가 되고 어떻게든 읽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야의 책을 골라라. 세 번째, 끝까지 읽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라. 한국 책도 사면 여러분 끝까지 읽으시나요? 네. 일본어는, 일본어 책은 오죽하겠습니까? 어, 그냥 몇 번 읽다가 지치면 잠시 내려두셔도 좋아요. 나중에 다시 읽어도 되거든요. 전 그런 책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예전에 십 년 전에 사둔 책 지금 다시 읽곤 합니다. 네. 그래서 끝까지 읽어, 읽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시고, 버리시길 바랍니다. 네.
네 번째, 장편 말고요, 단편으로 골라라. 이건 나중에 추천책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. 단편으로 짧게 짧게 된 에피소드 형식의 이야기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이거는 선택 사항인데요. 한국 번역판으로 읽어본 적 있는 책을 고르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. 일본 작가 책 많잖아요. 한국어로 번역된 책을 재밌게 읽어본 책 있을, 있으시면 어, 이 책 내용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 때문에 원서로 읽어도 그나마 내용에 있어서는 무리가 되지 않을까? 또 지치지 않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그러면 저는 일본 원서를 어떻게 입문했냐? 어, 우선 저도요, 일본어 공부 시작할 때, 아, 나 할 수 있어. 이런 오기로, 네, 어려운 책 한 권 샀다가 한 문장이 더 놀라서 던져버린 적 있습니다. <laughs> 한자와 나오키 드라마 보고서 한자와 나오키 소설책이 딱 베스트셀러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본에 있을 때 바로 샀는데요. 어, 한자와 나오키 제목조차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<laughs> 던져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 또 진격의 거인이라는 그 애니메이션이 인기를 끌었는데, 그래서 진격의 거인 만화책을 한 권 사봤어요. 어, 어딨냐. 음. 네, 여기 있네요. 저의 책, 그 만화책을 이거를 한번 사봤거든요. 진격의 거인. 근데 이 책이 제가 왜 골로 그나마 읽을 수 있었냐면, 자, 보시면 여기에 요미가나가 다 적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네. 이 요미가나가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그나마 제가 어, 낭독을 하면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요미가나가. 네. 그래서 원서 책을 하기에는 좀 웃기긴 하지만 이 만화책으로 또 공부를, 공부? 아니요. 좀 즐기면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만화책이라고 해서 다 요미가나가 써져 있는 게 아니고요. 뭐, 음, 도라에몽 같은 어린이를 위한 책도 다 히라가나, 이게 요미가나로 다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되게 추억의 <laughs> 제 원서네요. 네, 어, 오늘은 제가 입문용으로 몇 가지 추천책을 골라드릴게요. 어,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좀 가볍게 좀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, 그리고 일본에서도 유명하고 한국에서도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어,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우선 제가 추천하는 책은요, 마스다 미리예요. 마스다 미리라는 작가는 여러 잡지와 신문 뭐 이런 등에서도 연재를 많이 한 작가입니다. 어, 저는 일본어를 아예 몰랐을 때, 어렸을 때 친구가 선물해줘서 그 한국 번역판으로 봤거든요. 너무 그림이 귀여운 거예요. 아, 일본스럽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나중에 이게 바로 마스다 미리의 작품이더라고요. 네.
이 책은 한국에서도 구하기 쉽고 다양한 시리즈가 있으니까 입문용으로 추천합니다. 제가 일본 서점에 갔을 때 이제 여성 에세이 코너라는 게 있거든요. 여성 에세이 코너에 갔을 때 마스다 미리 책이 한 칸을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 광화문 교보문고에도 이제 마스다 미리 책이 한 칸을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, 어, 보시면 일러스트를 보는 것만으로 엄청 힐링이 된답니다. 네, 부담 없이 읽어 수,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, 어, 내용 자체도 일상적이고 공감이 되는 내용이 많습니다. 짧게 짧게 여러 에피소드를 묶은 책이라서요. 우리가 일본에 살지 않으면 모를 수밖에 없는 생활 일본어 등이 많이 나오니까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생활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, 어, 이 오차노지칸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이제 마스다 미리의 오차노지칸 보시면 잠깐 보여드릴게요. 앞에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러스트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것도 엄청 짧아요. 그리고 에피소드가 뭐 길어봤자 한 세네 장밖에 안 돼요. 네. 그래서 이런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인데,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, 와, 일본 사람들은 이런 생각까지 하는구나. 내가 미처 생각이 닿지 못했던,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어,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되게 신선한 느낌? 이 문화 충격이 좀 있었어요. 저에게는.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구나 하면서, 어, 다양한 인간의 심리 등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인들을 이해하고 싶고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이 책 하나 가지고 가셔서 카페 같은 데서, 이제 여름에 덥잖아요. 에어컨 빵빵 틀어져 있는 카페 같은 데 가서 이 오차노지칸을 보면서 <laughs> 차를 한번 마시면서 간단히 부담 없이 원서 입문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또, 음, 보시면, 아, 이것도 제가, 이거는 제가 광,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샀는데요. 와타시오 사사에루 모노. 이 책도, 어, 그냥 일상적인 뭐 이야기, 그리고 작가가 느낀 점들을 일기처럼 소소하게, 어, 어렵지 않게 편안히 썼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그림도 되게 심플하고, 네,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맨날 쇼츠 보느라고 디지털 디톡스 좀 하셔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때 이 책 읽으시면서 좀 편안하게 머리도 식히면서, 어, 일본어 공부도 되는 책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마스다 미리는 이렇게 에세이도 있습니다. 이렇게 에세이 형식으로 된 책도 있거든요. 어, 너무 표지 귀엽죠? 네, 이 책도 있는데요. 어, 저는 일본 갔을 때 이 책을 샀어요. 표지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제가 이런 약간 쿨 톤의 이런 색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, <laughs> 내용이 아니라 표지와 일러스트가 색감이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요.
어, 한번 볼까 해서 우선 표지 보고 반해서 샀는데 짧게 짧게 읽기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거 잠깐 치사이 와타시 이 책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마스다 미리 보면은 이렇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에피소드가 짧게 짧게 나눠져 있어요. 네, 그래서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고, 그 하지메니에서 처음 보시면 이 마스다 미리 작가의 어렸을 때를 생각을 하면서 봄, 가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짧게 짧게 에피소드로 만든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일러스트? 네. <laughs> 글도 짧고 일러스트도 조금 조금씩 그려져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네, 너무 귀엽죠? <laughs> 네. 한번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추천하고 싶은 작가의 책은 치비 마루코짱. 이 캐릭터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캐릭터? <laughs> 네, 이 치비 마루코짱. 마루코는 아홉 살이라는 만화로 유명하죠. 어, 일본 유명 만화가 사쿠라 모모코의 작품인데요. 음, 여러 가지 책들도 있어요. 이것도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시면 마스다미리 책과 옆에 이렇게 한 칸에 있는데요. 요리누키 애니키라는 그 그림 일기 형식의 내용이 있습니다. 한쪽에는 그림이, 한쪽에는 일기가 쓰여 있어서 하루에 하나씩 여러분 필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, 아, 나 일본 일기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하나씩 필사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어려운 한자에는 이게 좋은 게 후리가나가 적혀 있어서 여러분들 부담을 줄여줄 거예요. 이것도 편안하게 일기처럼 읽을 수 있는 작품이니까 추천합니다. 너무너무 귀여운 책입니다, 여러분. 한번 네, 보세요. 오늘은 사실 제가 요즘에 책을 되게 많이 읽거든요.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소설책도 알려드리고 싶고 또 그렇긴 한데, 어, 오늘은 아주 간단히 네, 입문용으로 접근할 수 있는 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요. 어, 막 지금 의욕 충만해가지고 어려운 책 읽지 마시고요. 편안한 책 읽으세요. 네. 그리고 내가 과연 한국 책 많이 읽는지 <laughs> 반성의 시간도 가져보시고, 어, 한국 책도 많이 읽으시되 또 일본 책을 읽으실 때는 쉬운 거, 부담 없는 책으로 입문하시길 바랍니다. 네. 그렇게 입문, 입문하셔서 조금 단계를 높여가시고 일본어 공부도 계속 열심히 하시다 보면요. 분명히 일본어 원서, 그 무라카미 하루키 상실의 시대 이런 거를 <laughs> 번역판이 아니라 네, 원서로 읽을 날이 오실 겁니다. 네, 저도 예전에 그 한자와 나오키 네, 깜짝 놀라서 던져버렸다고 했잖아요. 이제는 그래도 네, 슬슬 읽히고 너무 재밌게 그 일본어에 막 푹 빠져들어서 읽고 다시 읽고 있습니다, 여러분.
하면 됩니다. 네. 하지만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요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우선은 이렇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네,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입문용이 아니라 또 여러 재미있는 소설책이라든지 또 제가 봤던 에세이 등 소개를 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